안녕하세요. 저희는 2023학년도 2학기 행정학과 전공 수업 사회문제 해결을 위한 공공정책을 수강한 빈사기 해사기팀 신수빈, 강재윤입니다. 그리고 여기 출연하지 않은 조민서, 편아라까지 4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조는 제주 지역의 사회 문제를 주제로 선정하였기 때문에 조 이름 역시 제주의 방언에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제주 방언으로 빙사기는 빙실이라는 뜻을, 그리고 해사기는 해주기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따라서 해맑게 웃는 느낌을 주는 두 단어를 합쳐서 제주 지역의 사회 문제를 해결하여 모두 밝게 웃을 수 있는 지역이 조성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에서 조 이름을 지어보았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공공정책 수업에서 제주 지역의 사회 문제와 관련하여 시행 중인 정책에 대해 조사, 분석하였고, 궁극적으로는 이를 바탕으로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제안하였습니다. 단순히 수업의 과제로 프로젝트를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저희가 선정한 주제에 관심을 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가 진행한 연구를 알리고 싶었습니다. 따라서 수업 이후에 저희가 할 수 있는 활동에는 무엇이 있을지 알아보기 시작하였고, 그 결과 사회혁신 역량 교과목 영상 공모전에 참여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저희 조는 지속 가능한 제주 지역 공동체 형성을 위한 이주민과 선주민 간 간극 해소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실제 제주 지역 현장 답사를 통해 그 간극을 경험하고 현재 시행 중인 정책과 그 문제점을 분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문헌조사, 설문조사, 그리고 현장 답사를 통해 수집한 자료를 바탕으로 총 5가지 정책을 제언하였습니다. 저희가 제언한 정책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는 인센티브 시스템을 결합한 새로운 지역 화폐 모델을 저희가 직접 고안하였는데요. 그 이름은 인투게더입니다. 이와 더불어 인투게더 모델의 적용을 위해 법령, 조례 등의 개정안을 제시해 보았으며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인센티브의 세부 적립 기준까지 저희가 보고서에 직접 제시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주민의 능력과 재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이주민과 선주민 간의 간극을 성공적으로 극복한 제주 구좌읍 세아리 모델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정책은 지역별 트레이닝 센터를 구축하여 사전 이주 준비 제도를 시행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센터 안에 갈등 조정 기구 또한 설치하는 것을 제언하였습니다. 이로써 이주민들이 직접 현장에 왔을 때 겪게 되는 적응상의 어려움, 갈등 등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하였습니다. 마지막 정책은 위원회 제도의 개선을 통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 정착지원위원회의 활발한 운영을 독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정책들은 지역화폐 모델 인투게더와의 밀접한 연계를 통해 원활히 운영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지역화폐 모델 인투게더를 비롯한 저희가 제안한 5가지 정책이 지속가능한 제주 지역 공동체 형성에 도움이 될 것이라 기대하며 영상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고등교육혁신원 화이팅!
고등교육혁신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속 가능한 제주 지역 공동체를 위하여 이주민과 선주민 간 간극 해소를 중심으로 연구를 진행한 빙사기 해사기 팀입니다. 지난 10년간 제주도는 이주민의 급증으로 인해 많은 경제적 성장을 이루었지만 이주민과 토착민 간의 문화적 갈등, 사회 기반 시설의 부족 등 다양한 형태의 갈등이 표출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로 인해 제주를 떠나는 이주민의 수가 증가하고 있기도 합니다. 즉, 선주민과 이주민 간의 갈등 문제는 제주도가 시급히 해결해야 할 새로운 사회 문제로 부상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주도 선주민과 이주민 간에는 실제로 어떤 간극이 존재할까요? 저희는 문헌조사, 설문조사와 현장 답사를 통해 그 구체적인 갈등 사례와 간극을 확인하였습니다. 먼저 저희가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를 소개하겠습니다. 설문은 3개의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총 134명이 응답하였습니다. 이 중 가장 많은 응답자가 이주민이 제주 문화에 배타적이라는 점을 갈등 사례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더 구체적인 사례로는 이장 선출 시 이주민 후보와 선주민 후보 간 갈등과 지지층 양분, 개발 시각에 대한 갈등 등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현장 답사를 통해 파악한 간극입니다. 첫 번째는 지역 정서에 대한 인식 차이에서 기인한 선주민과 이주민의 상이한 주장입니다. 이남근 도의원님과의 인터뷰를 통해 구체적인 사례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 같은 개발 정책을 두고도 제주도의 변화를 위해 개발을 원하는 선주민과 현재의 제주도를 유지하기 위해 개발을 반대하는 이주민 간에는 인식의 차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정책적인 차원의 간극입니다. 제주도 구좌읍 세화리의 이주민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한 결과 처음 제주도로 이주했을 때 이주민 관련 지원 정책에 대해 전혀 알 수 없었다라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도와 여타 지역 간의 문화적 차이로 인한 어려움입니다. 특수한 제사문화나 전통들이 제주도에는 여전히 남아있는데요. 선주민들은 이주민이 그들의 문화를 수용하고 또 따라주길 기대하는 반면 이주민은 선주민이 그 차이를 인정해주길 바라기 때문에 간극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제주로의 이주는 앞으로 더 증가할 추세에 있기에 정착민의 원활한 적응을 돕고 이주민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실제로 도 차원에서 이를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실시하고 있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도 선주민과 이주민의 갈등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문제를 보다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정책이 도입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현장 조사를 통해 갈등 현황과 기존 정책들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실현 가능성 있는 정책을 도출하는 데 그 목적을 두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제주도가 시행하고 있는 여러 이주민 정책들과 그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제주도는 제주특별자치도 정착주민의 지역공동체 조성을 위한 조례라는 명문화된 조례를 두고 있습니다. 이주민들을 잘 신경 쓰고 있다는 방증이자 이주민들이 잘 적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이 되겠죠. 본 조례는 제주도 이주민이 안정적으로 적응하고 지역 주민과 협력하여 궁극적으로는 지역 공동체를 조성하는 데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조례입니다. 이렇게 7가지 사업들을 통해서 이주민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착지원위원회라는 특별기구를 두고 있기도 한데요. 정착지원 및 지역 공동체 조성에 관한 주요 사항을 심의 또는 자문하기 위하여 도지사 소속으로 설치할 수 있는 기구입니다. 제주시는 정착지원위원회를 구성하고 운영하며 지역 주민과 정착 주민 간 공감대 형성과 공동체 의식 제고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인 사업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주청년 정착지원학교라는 사업입니다. 이주청년들의 안정적인 제주 정착을 뒷받침하기 위한 이주청년 정착지원학교는 제주청년 원탁회의에서 제안되어 올해 들어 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주청년들과의 소통을 통해 제주 지역 정착에 필요한 실질적인 교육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본 연구를 위해 제주를 답사하면서 이주청년 정착지원학교 정책을 제안한 제주 폐가살리기 사회적 협동조합의 대표인 김영민 씨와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김영민 씨는 해당 정책을 제안한 배경에 관한 질문에 이렇게 답해 주셨습니다.
이주청년 정착지원학교에 관한 말씀을 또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거에 관해서 저희가 다 알아보고 오긴 했지만 그냥 간략하게 말씀해 이제 주시고 이제 그거를 좀 어떻게 입안하시게 됐는지 그 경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여쭙고 싶습니다.
네. 네네. 네. 뭐, 여기서 정의하고 있는 건 3년 이내에 대한 3년 이내에 있는 친구 또는 예비 이주 청년까지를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 청년들을 위한 지역 간 연계에 집중하고 있고, 지역 간 연계라고 하면 문화적 연계, 또 사람 간 연계, 이 측면 또 물리적 연계까지를 사실은 포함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것들에 대한 연계를 단순히 뭐 알선 소개가 아니라 저희가 중간자의 역할로서 그런 테이블을 만들거나 그런 장을 만들거나 아니면 그런 계기를 만들거나 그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에 집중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밖에도 제주도는 마을 공동체 사업의 일환으로 혼디 시범 사업을 실시하거나 제주로 이주한 정착 주민이 도민으로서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계획하고 이주 청년들을 위한 웰컴 키트를 준비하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행 중인 정책들은 여러 가지 개선이 필요합니다. 아무래도 많은 문제점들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저희가 분석한 문제점 중 첫 번째로는 현저하게 떨어지는 정책 참여율과 이로 인한 정책 폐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정책의 결과가 말해주는 것도 실제 답사를 통해 경험한 것도 모두 제주 이주민 정책의 현 주소에 대해 비슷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우선 답사를 통해 인터뷰했던 모든 이주민들이 이주민 지원 정책에 대해 아는 바가 없었을 뿐 아니라 적응에 어려움을 겪을 때 도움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지 못했다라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또한 앞서 살펴본 정책들은 이러한 낮은 참여율로 인해 정책 효과를 누리지 못하고 사라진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정착지원위원회는 그 사례를 찾기 어려웠고요. 마을공동체 사업 역시 이제는 단순히 일자리 창출을 위한 사업들만이 진행 중입니다.
2021년에 제시한 기본계획 수립 용역은 그 이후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칫솔과 같은 생필품을 제공하는 이주청년 웰컴 키트 역시 이주민의 적응을 돕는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제로 역차별의 문제입니다. 이주민들을 위한 지원 정책에 대해 역차별을 느끼는 선주민의 사례가 다수 존재했으며 이주민과 선주민을 구분하지 않고 제주 지역 주민 모두를 위한 정책을 고민해야 한다는 의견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네, 김미량의 2017년 논문에 언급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이주민 지원 정책에 대한 선주민의 반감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재 제주도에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봉합하며 선주민과 이주민 간의 화합을 통한 지역 공동체 조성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는 제주의 이주민과 선주민 간 간극을 해소하고 더불어 모두가 화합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제주 지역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총 5가지의 정책을 제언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인센티브 시스템을 결합한 공동체형 지역화폐 제시입니다. 화폐의 이름은 InTogether로 지어보았는데요. 이름이 조금 복잡합니다. 인센티브 영단어의 앞 두 글자 in, together 영단어의 앞 두 글자 to, 그리고 투게더 발음에서 to를 제외한 gather를 합쳐서 InTogether라는 명칭을 만들었습니다. 이 명칭은 인센티브를 통해 모두 함께 지속가능한 지역 공동체를 만들어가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이 의미뿐 아니라 영어 단어 into와 한글 단어 gather, gather를 영어로 하면 이제 gather, 모으다죠. 즉, 함께 모여 공동체 속으로 들어간다 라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 제시하는 지역화폐 모델은 기존 모델에 거대한 인센티브 시스템을 결합한 모델로서 본 연구가 후술할 정책 제언뿐만 아니라 공동체 발전을 위한 사회 참여 활동들과도 매우 밀접한 연계를 맺습니다. 예컨대 이주민 교육 프로그램이나 선주민 인식 개선 교육 프로그램 등에 이주민과 선주민이 각각 참여할 경우에도 지역화폐를 통해 인센티브를 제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주민을 포함한 제주도민이 지속가능한 제주지역 공동체 형성에 이바지할 수 있는 기부활동 등의 사회참여 활동을 할 경우 그들에게 지역화폐 형태로 인센티브를 지급합니다. 도민이 인센티브를 통해 모은 지역화폐는 기존의 활용 기능과 더불어 지역 회비 납부, 지방세 전환 등에 활용할 수 있는 형태를 고안해 보았습니다. 물론 이러한 새로운 지역화폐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여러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지역화폐를 위한 조례 제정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본 연구가 제안한 모델이 제주특별자치도에 원활히 정착하기 위해서는 이를 운영할 환경이 제대로 갖춰질 필요도 있겠습니다. 인센티브 시스템을 도입한 지역화폐 모델은 지역화폐의 의의를 더욱더 강화할 수 있는 방안으로서 공동체 강화와 지역사회의 소속감, 자부심을 느낄 수 있게 하는 넛지 도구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기존 지역화폐와 더불어 인센티브 시스템이 결합된 새로운 지역화폐의 도입과 활성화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경제적 지속가능성, 환경적 지속가능성, 사회적 지속가능성을 고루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본 연구가 제시하는 새로운 지역화폐 모델이 공동체 활동을 촉진하여 갈등을 줄이고 도민 간 화합을 도모하는 데 이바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제부터 본 연구가 제언하는 정책 프로그램의 참여자에게는 기본적으로 인투게더를 통해 인센티브가 지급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정책으로 저희는 제주시 구좌읍 세화리에 답사를 다녀온 후 이주민과 선주민 간의 간극을 극복하고 성공적으로 마을 공동체를 꾸린 세화리 모델을 구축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저희가 주목했던 점은 바로 세화리가 이주민의 능력과 재능을 성공적으로 활용했다는 점인데요. 부지성 세화리장님은 기존에 살던 선주민들은 마을의 장점을 잘 몰라요. 이주해오는 사람들은 마을의 선주민들이 느끼지 못하는 새로운 매력을 느꼈거나 선주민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자원들이 보여서 정착을 하는 것이죠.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세화리 모델처럼 이주민의 능력과 재능을 적재적소에 활용하기 위해서 이주민과 선주민 간 스킨십의 빈도를 늘리기 위한 방안을 고안해 보았습니다. 먼저 지역센터 내 일거리 연계 부서를 마련하여 선주민의 일을 도와주는 연계 역할자로서의 이주민을 활용하여 함께 일을 하고 공동의 성과 및 경험을 공유하게 만들어 이주민을 지역 내 중요한 사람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주민과 선주민 간 소통을 도모하기 위해 앞서 저희가 제시했던 인센티브 지역화폐 인투게더를 특정 지역과 긴밀한 연계 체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현장 답사 결과 마을 행사는 주로 선주민들 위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주민들은 참여가 어렵다고 합니다. 현재 모모장의 대표를 맡고 있는 한 이주민께서는 모임 같은 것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서로 얼굴 볼 기회가 없어요. 옆마을 하도의 경우 이주민들끼리도 몰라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모임을 추진하는 것에 그치기보다는 모임이나 이주민과 선주민이 함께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을 독려하기 위한 인센티브로서 지역화폐 활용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정책으로 지역별 트레이닝 센터를 구축하여 이주를 결심한 이주민들이 사전에 체계적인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사전 이주 준비 제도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지역적 특성을 반영하는 트레이닝 센터에서의 사전 교육은 요즘 유행하는 헬스의 PT와 유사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민으로 구성된 트레이너들은 이주를 준비하는 이주민들에게 괸당 문화와 같은 제주 지역의 특수한 문화, 특성을 알려주고 이주 목적에 맞는 지역을 추천하는 등의 프로그램 진행 및 상담 업무를 수행합니다. 이외에도 이주민의 정착 성공 및 실패 사례를 포함한 매뉴얼을 제작하여 배포하기도 합니다. 자발적으로 트레이너가 된 도민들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할 수도 있겠습니다. 트레이닝 센터에서는 개인정보 제공 동의하에 교육 프로그램 기록을 남기고 교육 프로그램을 받았던 사람이 최종적으로 이주를 결정할 경우 그 이주민에게 바로 인센티브 지역화폐 인투게더를 지급하는 방식 역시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앞서 저희가 제안한 사전 이주 준비 제도를 통해 제주 문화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지더라도 이주민들이 직접 현장에 왔을 때에는 적응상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네 번째 정책으로 갈등조정기구 설치를 제안하는 바입니다. 갈등조정기구 내에는 지역 사정과 문화를 잘 이해하고 있는 인물, 지역 내 성공한 인물, 이장, 정착에 성공한 이주민 등이 갈등조정 전문가를 맡아 이주민들이 더욱더 수월하게 갈등 해결 방안을 강구하고 심리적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활동도 사회참여 활동의 일환이므로 역할을 수행할 경우 인센티브 지역화폐 인투게더를 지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주민들의 경우 갈등이 발생하더라도 바로 대면으로 상담센터를 찾아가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에 콜센터를 운영하여 이주민들이 언제든지 상담을 하고 마음을 다스릴 수 있도록 갈등조정기구를 운영하는 방안을 고안해 보았습니다. 갈등조정기구는 만일 이주한 지역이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퇴로를 마련해주는 하나의 창구의 역할을 수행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정책으로 위원회 제도의 개선입니다. 현장조사 결과 정착지원위원회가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주민이 정착에 실패하게 되면 그들은 목소리를 내기도 쉽지 않고 그들의 의견이 반영되는 것은 더욱더 어렵습니다. 기존 마을회 또는 위원회에 이주민이 소속될 수 있게 하기 위해 인센티브 지역화폐 인투게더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주민들이 무조건 위원회 소속이 되도록 강제할 수는 없으므로 이주민과 선주민이 함께 논의하는 것을 인센티브를 통해서 지속해서 계속 독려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주민과 선주민이 함께하는 위원회가 구성될 경우 위원회는 하나의 연결고리로서 지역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골고루 반영하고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지역 정책이 마을에 잘 녹아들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다만 위원회가 집단화되고 그들의 권력을 남용하지 못하게 견제할 수 있는 감시기관을 함께 설치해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제주 지역 이주민과 선주민 간 간극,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 그리고 또 그 문제점, 마지막으로 저희가 제안하고자 하는 여러 정책들까지도 살펴보았습니다. 새롭고 다양한 사회 참여를 위한 인센티브 지역화폐 인투게더와 저희가 제안한 정책들이 제주 지역 공동체의 지속 가능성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주민의 정착을 돕기 위한 정책도 좋지만 이주민이 유입됐을 때 이주민과 선주민이 서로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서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접촉, 즉 스킨십의 장을 마련할 수 있는 정책이 지속돼서 마련되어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번 저희 연구가 시발점이 되어 앞으로 이주민 관련 사회 문제에 지역사회가 많은 관심을 갖고 다양한 의견이 오고 가는 모습이 보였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연구를 진행하며 느낀 점은 정책을 통한 문제 해결도 중요하지만 다루고 있는 문제의 특성상 인문학적인 접근 방식이 매우 중요하고 필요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주민들이 제주에 짧게 머물다 갔다고 하더라도 언젠가 다시 제주에 방문했을 때 자신이 머물렀던 마을을 찾게 만드는 힘, 제주를 자신의 제2의 고향이다 라고 말하면서 제주에 기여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힘은 지속 가능한 제주 지역 마을 공동체 형성에 큰 도움을 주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빙사기 해사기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